오, 사, 찾았어, 찾았어.
와, 찾았다고?
어, 수초 못 나와.
어, 나 여기 그거 같아요.
이거 암브리아 아니야?
여기 유튜브에서 본 데 같아.
암브리아 맞아요.
우와, 이거 봐. 어, 이거 뭐야? 베타야, 이거 다.
베타.
헐.
그 실지 실지.
어, 실지.
대박.
어, 구경해도 돼?
물어보고 올까요?
아.
어,
Hello. 와.
어.
용 봐.
다프니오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다프니오 맞죠?
어, 다트니오 맞는 것 같아.
좀 작네.
여기는 얘네가 진짜 많네요. 어딜 가든.
차, 특히 차이나타운 쪽이라 용이 많은가 봐.
아,
아.
오. 좀
그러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는 수초 위주인가 봐. 아, 와비코사.
탐난다.
모스 훔치고 싶다.
어, 나도.
어, 나도 키우고 싶다.
가져가. 주머니에 줄까? 타이거 튜나. 아, 이거 피, 피. 이거 좋아했는데?
야, 이쁘다?
피나디피나?
어.
피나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물 주면서 키운 다음에 물에 넣는 거죠.
어, 아니야?
어, 워터코인이랑
음.
피드도.
오.
축양장이야?
그런 거 같은데?
제일 저렴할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 볼까?
콩돌이죠?
네.
색깔이 있네? 들어보자.
Thank you.
아, 안녕하세요. Hello.
Hello. 기념품이잖아.
음.
어, 이런 거 사도 되겠다.
응. 베트남 느낌 나는 거 없나?
이거, 이거 좀 귀엽다.
어,
이런 거?
어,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치킨도 괜찮아.
약간 레트로 감성으로 기포 차면 열리는 그런 거.
이거, 이거,
진짜 완,
네.
이거.
왕 레트로네?
응.
그거 안 파는데.
이런 거 귀엽지?
어, 그것도 귀엽다.
이런 거.
응. 여보 맘에 드는 건 뭐야?
나?
응.
나 저 할아버지.
어디, 이거?
어, 이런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나 물고기 있는, 잡고 있는 할아버지.
K가 공 세 개?
네.
사만 동. 그러면 이천 원이네. 네.
오. 비싼 강아지.
얘는 그런 게 키우기가 필요 없잖아.
그 데이터계
와.
Discus.
그래도. 어, thank
어, thank
어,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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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켜주셨어요.
보고 보고.
와.
응. 어, 여기도 있네. 이 이거 이름이 뭐죠? 이거 보고?
저거 크로스리버 아니에요?
크로스 리버요?
아.
근데 더 찾아봐야 돼.
이거 완전 하얀색인데?
귀여워.
이, 이런 것도 있나? 실버 안으로 해요?
그런 거.
그런가 봐.
<laughs>
왜?
이거 이건 뭐야? 이거 golden pulchra예요? 이것도?
이거 세네갈.
세네갈.
알비노 세네갈.
음.
이건 뭐예요, 얘네는?
이거 보세마니.
Boesemani?
아. 뭔데요?
환수 시스템 이거밖에 없어요.
어, 뭐야? 어, 수마트라 왜 그래?
요거 이게 엘엠오.
오, 엘엠오.
오, 엘엠오.
요것도. 그리고 얘는 진짜 신기하다.
실물 처음 봐.
예쁜데, 근데?
갖고 오면 큰일 나요.
그렇, 그렇겠죠?
<laughs>
<laughs> 잡혀가겠지?
저기 제호 사장님 저기 조사 받으러 가야 돼.
잡혀가겠지, 우리는.
꼬리 돌았을 수도 있다.
이게 뭘까요?
상면에 모터로 상면으로 보내서 손 거쳐서 일로 나오게 했네.
아, 여기 스펀지 여과기도 있고,
삼천 개 오천 원.
음.
모터로 물 끌어가지고 올려갖고, 여기로 숨 거쳐서 다시 내려가고.
다음에 버려는 거.
음.
아, 이거, 여기는 다 요런 애들이네.
이거 안테나 그. 와, 이게 진짜 찐이다.
이거 대박.
와. 나 저거 살래. 야, 할아버지.
내가 나보고 집으라고. 할아버지? 요거?
어, 작은 할아버지.
어, 여기 있다. 문 열리는 거.
여기 있다. 오케이. 요거, 어, 꽃게 문 열리는 거예요?
어, 여기 있어,
어, <laughs>
<laughs>
있어.
살 거예요?
이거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른 거였네. 어, 얘가 더 좋다.
살 거예요?
네.
<laughs>
똑같은 거지.
나 이거 할아버지 살래.
응, 내가 마음에 드는 거는 이따 딴 거 또 찾아볼게.
그래.
하나만 더.
응. How much?
독일이랑 저거 엄청 차이나는데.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아니야, 십오만, 십오만.
십오만?
그죠? 어,
정신 차려, 여보.
이거, 이거밖에 없다. 오만 동이 없어.
원동이요?
오만 동이 없어서? 아, 예, 우리 있어요. 이거. 응.
저거 낚싯대 안 부러지겠지?
응.
오늘 마법이 있어요.
했어.
<laughs> 그것도 사고 싶어요?
예.
<laughs>
담아야지. 원래 보물상자 찾고 싶었는데, 내가.
아,
아, 그거 좀
어, 잘 찾았어.
보물상자.
괜찮다.
오. 바로 앞에 이렇게 깔끔한 데가 있었네.
와.
저 메기인
얘 너무 예쁘다.
코이 쇼빨이 있어요.
얘 진짜 예쁘죠? 겁나 예쁜데?
이거요?
네. 얘 너무 예쁜데?
예쁘다.
얘네도
코이 엔젤이다, 진짜 주황색은 오.
어디? 응.
그런 거. 우리 매장에 있는 거.
어, 우리 거.
예쁘다. Hello.
Hello.
와. 와. 예쁘다. 얘, 얘 진짜 예쁜데? 쟤?
얘는 금, 이거 금붕어 같은데?
얘는 색깔 이쁘다. 코메트?
어, 그 뭐 내려 내려와 봐.
금붕어. 근데 꼬리 꼬 수영
여기 플라워도 속 좋네.
오, thank you, thank you.
어, 맞네. 금붕어예요, 이거.
어. 그럼 쟨 뭐야?
얘는 금붕어고 얘는 코, short body koi.
어. 얘네 저 주황색 애가 더 너무 예쁜데?
어, 이건 뭘까? 나 이거 갖고 싶다.
못 사가는 걸?
어.
사장님이 좋아하는 흑난주.
응.
아.
그 우리 거 크면 저렇게 되나 봐.
귀여워.
이거 콜라보.
폴라블루미니는 저 시커먼 저렇게 돼요?
네.
찐쫄이네.
한 쌍인 것 같아, 한 쌍.
모터로 나오네. 이게 다 상매네.
아.
여기 상면을 주로 해놓네.
음.
알찬 교육 시간인데요? <laughs>
이거 우리 매장에 있는 저거 같은데?
이쁘다.
그러게.
응.
이거 알비노 실버 알아.
오.
이거 나왔다. 아니, 포로로
어, 그, 그 영상에서 봤던 과밀 어항들이다.
오. 여기 그 영상 우리 봤던 데 맞는 것 같아.
어.
여기는 용품 파는 데다.
어, 절로 가보죠.
뭐야? 빵빵. 마리모?
뭐 소곡, 소곡정 아니에요?
소라게, 소라게.
몰라요.
소복정이에요, 저거? 복정초야? 어, 진짜 같은데?
음, 음, 말려놓고.
응, 자라.
자라야?
몰라요.
이거 뭐 잘하나 봐요.
<laughs> 자라가 있고 자라나 봐. <laughs> 이거 뭐 색깔 이런 것도 있고 그런가 봐요.
이건 판다 아니지? 마야, 마야, 마야.
Hi.
와.
과밀.
와.
와. 단정.
근데 좀 다 예쁜데?
어. 상태가 안 좋지 않아. 응, 어, 에르모.
빛나는 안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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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손들이네. 활자고가 있나 봐요.
우와.
나 얘네 너무 예쁜데?
음, 빙금.
진짜 예쁘다.
음. 빙금. <laughs>
아니 여기 albino swordtail, 홍백 swordtail short body 있어요.
또
이거 맞죠? 알비노 홍백 숏.
그 정원팝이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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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엘엠오 밑에.
이게 제일 이쁜데요?
응.
빙금?
예쁜데 다. 네, 맞아요.
어, 빙금. 네, 고드펄, 빙금 이렇게 부르는.
나 저기 못 봤는데?
어, 왕진주린. 여보 이만해요.
와.
내 주먹이랑 보여요?
네.
와. 클라키.
클라키?
응.
이게 뭐야?
우리 이제 수입 금지된 품목. 여보.
뭐예요?
진짜 몰리가 이렇게 커져요, 여러분.
몰리지?
이 진짜 몰리가 이만해진다고 하면 안 믿는데 진짜 이만해.
와. 어, 이거 저거 비늘을 하나하나 뜯은 건가?
그, 어, 그, 글씨를 색소를 넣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음, 저기도 몰리가 있네.
와. 예쁜데?
고성은 아닌데도 이쁘네.
고성눈이, 고성눈이랑 아닌 애랑 섞여 있는 것 같아.
음.
어.
들어가 볼까?
네.
그렇죠?
여기 우파루파가 어떻게 살지?
음. 안 덥나?
어? 골드 우파루파 아니야?
와!
블랙이랑.
응.
아, 여기 신기하게 골드 우파루파가 일단 있는 게 신기해.
그러니까 골드인가 봐. 그리고 black.
와.
와우.
우파루파가 있는 게 신기한데?
벌칙이
Butterfly koi.
와. 약간 우리나라에서 좀 비싸게 <laughs> 거래되는 친구들이 여기 되게 많네?
음.
왜 비싼가요?
<laughs>
어, 얘는 우리 가게에 있어요.
키워, 키우고 싶다. 있어요?
네.
아, 저 나비요? 알라비?
뭐지? 알라비?
알라, 아, 알라비 말고.
아, 걔네들?
네.
아, 진짜요?
폴라블루 mini petal 아니야? Parrot? 아니야?
폴라블루 mini parrot 맞아.
구피, 구피 처음 나왔네.
얘는? 얘 뭐야?
이거 red tail catfish 아니에요? 근데 red tail이 아닌데?
Red 테, 레드가 어디 들어가 있지?
어, 모르겠어.
와.
어이,
우파 겁나 많네.
똑같네, 우리랑 포장.
응.
왜냐면 포장한 방법 똑같네.
아.
아, 베타.
어. 너무 꿀잼이네. 음.
얘는 뭐라고?
Albino Indian knife.
아.
저만한 놈이 잡았는지.
와.
근데 막 과밀인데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아?
음, 그렇게 안 나쁜 것 같아.
어, 얘네가 그거잖아.
음, 우리 난주짱들.
어.
어, 이 붕어 여기 있네. 아까 본 거.
얘네 이름이 뭐야?
음, 이 이름이 뭐지?
이름
Black comet야?
화콘?
Short body야 근데.
음.
음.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사고 싶어서?
Brine.
브라인이래요.
어, 기념품샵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 없으면 아까 거기 가서 또 사요.
<laughs>
어, 여기도 뭐 있다.
응.
어, 여기도 뭐 안에도 뭐 있네. 여기 뭐야?
여기는 이런 거 있어.
오,
이런 거. 우리 거랑 좀 비슷한데 조금 달라.
어, 뭐야 이거?
가자. 와,
오, 간지. 저 붕어 뭔데 저렇게 뭐, 그 브리톨이야 저거?
뭔지 아는 사람?
응. 그러니까 저 붕어거든요 저거? 잉어가 아니라? 저렇게 체형이 동그랗고 꼬리가 긴 품종이 뭔지 모르겠어.
수염이
이거 봐. 이거 약간 무림 그거 같지 않아? 어, 무림이다.
음, 어 그런가 봐. 화산귀환이야?
와, 진짜 화산귀환이네? 이런 거 예쁜데? 여기 안에 뭐 없나? 여보 사.
어, 피규어.
헐.
동물도 많아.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마법의 돌?
어, 많어? 몰라.
아니, 마법의 돌.
그래?
물 정화해주는 마법의 돌.
<laughs> 몰라. 어, Snail.
와. 오, 얘네 눈도 초록색이 됐네?
아, 그러네.
알비노였나봐.
아니야, 이게 알비노였나 봐?
응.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그러니까 눈까지 같이 염색된 거 아니야?
응. 어. <gasps> 저 궁금하다.
와.
저, 저 봐, 이거.
어, 아까 저기 소리 보였잖아.
음.
어, 그런 거 같아. 이게 뭘까? 아, 여기도 있어. 왕진주리네.
와.
아니, 총소리 코르, 코르크 아니에요, 저거?
어, 국.
그냥 그 박테리아제 꽂아놓은 것 같은데, 큰 거. <laughs> 아니, 박테, 그 박테리아 그, 그 영화제.
아, 아.
아, 내 세상에.
와.
와, 여기, 우와, 이만해요.
진짜 크다.
음.
와.
Veiltail이다.
어, veiltail angel이네.
예쁘네, 얘.
음.
다리 흰난 타고 간 거야.
아, 만들라고 했어요.
아.
엘엠오가 진짜 많네.
그러게. 멀리 짱. 여기는 조명.
우와, 슈퍼디 알아.
헐.
벤치 엄청 크다.
저 밑에 거?
네.
어, 맛집이다, 이거.
오, 여기 뭐야?
맛집이다.
도매집인가 봐요. 음.
다 도매집인 것 같아. 그 과밀.
어. 좀 과밀인 데는 도매집인 것 같아. 저게 뭐야?
어항.
어항 세트인가 봐. 겁나 귀엽네.
아, 애들이 좋아하겠다.
예.
아, 드디어 거리가.
바이바이.